원펀치.
파이팅! 자, 트라이앵글 조심해, 트라이앵글 조심해.
그래서 잡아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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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머리 세워, 머리 세워, 머리 세워야 돼.
머리, 머리, 머리. armbar 전환 아까 했잖아, 예원아.
머리 세워야 돼. 무릎 꿇고 세워야 돼, 나라야.
armbar 전환했잖아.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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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른손 흔들어, 흔들어. 어깨를 눌러, 눌러. 일어나, 일어나. 밸런스 잡아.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다시 트라이앵글, 다시, 다시 트라이앵글.
왼손으로 멱살 잡고 들어가. 자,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밸런스 잡아, 밸런스 잡아. 트라이앵글 또 한 번 더 조심해. 뒤로 넘어간다. 옳지. 아까 알려준 거 못 봐갖고. 그대로 한번 뒤로 더 빠져 패스. 트라이앵글 한번 더 한다. 눌러, 눌러. 일어나, 일어나.
자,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그냥 나라야.
일어나야 돼. 눌러놓고 일단 눌러놔.
일어나야 돼. 그냥 일어나. 한번 툭 쳐서 일어나. 한번 툭 쳐.
자, 왼손 목, 왼손 목에.
힘내자.
그렇지. 자, 베이스 잡아놓고 급하게 안 해도 돼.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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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자, 오른손 골반, 오른손 골반, 오른손 골반.
계속 올라가.
그렇지. 위로 올라오면 돼.
포기하면 안 돼. 올라가. 계속 올라가서 다리 보이면 다리 잡아.
자, 위로 머리 위로 남보고 가면 돼. 오른손 골반에다 놔둬.
한 번만 더 올라가자. 올라가자 보이면 그냥 돌아 꺾기 가도 돼.
오른손 골반. 그렇지.
자, 한번 쉬어.
자, 호흡하고, 호흡 충분히 하고.
나라 한번 쉬어. 힘, 힘쓰지 말고 해서 호흡 정리하고, 호흡 정리해.
자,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
힘쓰지 말고 호흡 정리해. 상대 사이드 보면 다리 잡아도 돼. 호흡 정리해. 나라 거기서 지금 힘쓰면은 힘 계속 빠져. 자, 가잖아. 그때 잡았어야지.
자, 그립 잡아놓고 knee on belly도
자, 올라가. 다시 올라가. 상대 마운트 할 준비한다. 마운트하고 다리 캐치할 준비하고. 왼발 세워.
더 올라와. 골반 올라와. 오른쪽 골반 더 위로 올라와.
왼발, 왼발, 오른, 왼발 세웠다 대요. 이쪽 틀고 있으면 안 돼. 마운트 하니까.
자, 끌면서 오른쪽 골반 올라오면 되잖아.
그렇지.
자, 계속해. 올라가. 계속 올라가. 올라가다 다리 보이면 다리 캐치. 다리 캐치. 다리 캐치. 나이스. 오른손 겨드랑이 파.
됐어.
몸 반대로 틀어야 돼.
괜찮아.
몸 반대로 틀어. 오른손 겨드랑이 파야지. 몸 반대로 틀어. 새우빼기 관자놀이 쪽으로 해. 새우빼기 관자놀이 쪽으로 해. 얼른 마운트 하다 상대 또 새우빼기 반대로 해. 엉덩이 관자놀이 쪽 빼. 나라야, 나라야. 엉덩이 관자놀이 쪽 빼. 겨드랑이 파고 오른손 겨드랑이 파고. 오른손 허벅지 밀면서 파야 돼.
자, 오른손 겨드랑이 파놔야 돼.
오른손 허벅지 밀어. 다리 더 올려잡아. 다리 더 올려 잡아.
자,
캐치. 오른손 겨드랑이 파. 오른손 어디 파? 어디 겨드랑이 가야지. 더 내려가. 더 올라가. 상대 올려쳐 겨드랑이. 자, 내려가, 내려가. 머리 안으로 더 들어가. 자, 뭐 들어가고 왼손으로 상대 반대쪽 다리 잡아.
괜찮아. 급하게 안 해도 돼. 삼 분 남았어.
나라야, 겨드랑이 잡지 말고 더 안아. 허벅지 안으로 더 좋아. 나라야. 엉덩이 계속 뒤로 빼야 돼. 천장 보면 안 돼. 엉덩이 좀만 더 뒤로 빼고 각도 만들자.
자, 베이스 잡아놓고 해야 돼.
어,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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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나라 한번 빵 치자. 빵, 다리 꼬고 해야 돼. 다리 풀면 안 돼요.
자, 다리 뺄 준비해야지. 칠 대 예원아.
계속 빼야 돼. 포기하면 안 돼. 계속 빼야 돼. 좀만 더 뒤로 빼. 공간 만들자. 왼손, 오른손 허벅지 안아. 오른손 허벅지 안으세요. 어, 허벅지. 어, 좀만 더 틀어. 좀만 더 틀어.
자, 목 파놓고.
좀만 더 틀어. 더 틀어. 다리 반, 다리 비교법 반대로 꼬아. 자, 지금 치지 말고 비교법 반대로 확실히 잡아. 어, 몸 천장 보면 안 돼. 좀만 더 만들자. 포기하지 말고.
그래서 상대방 오른손 잡아놓고 백 가면 되잖아.
포기하지 말고.
예원아 했잖아.
자, 올라가.
오케이.
마운트 스킬 배웠잖아.
자, 하지마. 발, 팔, 많이 빼.
자, 다리 한번 더 잡을 수 있어 지금.
팔 많이 빼. 예원이 팔 많이 빼.
다리 한번 잡을 수 있어. 배웠잖아 이번에.
훅 끼워놓고 됐어.
다리 그렇게 꼬으면 어떻게 하지?
호흡하고. 됐어.
옳지. 나이스.
호흡해.
아니야, 아니야. 뒤로 하는 게 아니라 밀어. 위에서 아래로 밀어. 위에서 아래로 밀어요.
급하게 안 해도 돼. 피니시 안 해도 돼.
지금 그렇게 꼬으면 안 돼.
예원아. 괜찮아. 충분히 쉬고 있어.
나라 너무 힘들면 호흡 한번 하고 있어. 자, 초크 들어올 수도 있어.
됐어. 너무 급하게 하지 마.
자, 상대 못 올라오면 바로 그때 쫓아가도 돼.
괜찮아. Escape 하는 거야.
뒤집어 쳐도 돼. 호흡하고 있어, 호흡하고 있어.
자, 하이 가드 올라가도 되잖아.
자, 호흡 다 되면 다리 캐치 한번 다시 해보자.
됐어. 다시 다시.
다리 캐치 한번 해보자. 몸 더 틀어서 해야 돼. 나라 그러다 상대 손이 네 목 잡으면 바로 한번 쳐. 지금은 쳐도 안 돼. 왼발을 뒤꿈치에다 대야 돼. 왼발. 뒤로 꼬지 말고 왼발. 왼발을 위에서 아래로 뒤꿈치로 눌러.
자, 목 열렸나 봐봐. 예안아, 목 열렸나 봐봐.
왼발을 위에서 아래로 뒤꿈치 눌러 버텨. 왼손으로 계속 허벅지 컨트롤해. 왼손 허벅지 못 올라가 막아. 계속 막아줘. 상대 손 초크 올라오면 바로 치고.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화이팅.
자, 억지로 안 올라가도 돼. 예안아, 억지로 올라가지 마. 됐어. 호흡만 유지해놔.
나라 밑으로 꼬지 말고 한 번만 뒤꿈치 밀어보자. 위에서 아래로 찍어보자. 오른발을. 오른발로 지금 다리 그 네 다리 꼬고 있는 거 걸고 있는 거 찍어봐. 옳지. 밀어. 아니 네 다리를 밀으라고. 아니 네 다리 말고 상대 다리를.
자, 삼십 초.
옳지.
예원이 삼십 초.
밀어서 다시 빼.
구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자, 머리 막아놓고 하이 가드로 갈 수 있으면 가. 됐어. 호흡 충분히 해, 그냥.
끝까지 하자. 화이팅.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